노볼 원 스트라이크. 1루에는 김민성. 이구 잡아 당겼습니다. 자, 우익수 뒤로 갑니다. 크게 크게 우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이성열의 동점 투런 홈런. 1위 다시 균형 잡는 넥센 히어로스. 이성열은 시즌 11번째 홈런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성열 선수의 매력이 이런 데 있거든요.
아, 대단하네요.
지금 홈런을 치면서 또 홈런 11개. 역시 힘이 있기 때문에 공 하나를 좀 더 신중하게 던졌어야 됩니다.
예. 아, 이거 단숨에 동점인데요.
야, 정말 양팀 팽팽하네요.
그렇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을 직감했던 에릭 선수였고 우측에 정말 큼지막한 홈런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성열 선수도 굉장히 잘 쳤고요.
예.
또 한 명 칭찬해주고 싶은 선수는 역시 김민성 선수예요.
그렇네요.
앞에서 볼넷을 잘 나가줬고 이성열 선수의 정말 큰 스윙 역시 이성열 선수의 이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아, 대단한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예.